편견과 차별이란 무엇일까?
전국 가요 무대.
아이고, 전국 가요 무대 하는구나.
할머니, 이런 재미없는 걸 왜 보세요?
아니, 이거 재밌어. 봐보고 얘기해.
에이, 촌스럽게. 요즘은 아이돌 나오는 걸 보셔야죠. 어휴, 역시 할머니 세대랑 저랑은 안 맞아요. 저 프로그램 막상 보면 재미있던데요. 내가 좋아하는 음악과 다른 것을 무조건 재미없다고 생각하는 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사회에 다양한 문화가 널리 퍼지면서 나와는 다른 문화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지금 같은 문제들이 생기기도 해요. 이렇게 정확한 정보 없이 다른 문화에 대해 한쪽으로 치우쳐서 갖는 생각이나 의견을 편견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런 편견을 가지고 다른 문화를 지닌 사람들을 자신과 다른 집단으로 구분하고 다르게 대하는 것을 차별이라고 하죠. 지금처럼 세대나 나이 때문에 그들이 가진 문화를 무시하고 차별해서는 안 돼요. 또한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들의 옷차림을 보고 수군대거나 놀리는 것, 다른 문화를 나쁘게 평가하거나 편견이 담긴 말을 하는 것, 다른 종교를 믿는다는 이유로 직장에서 뽑지 않거나 제대로 일하지 못하게 하는 것 등은 모두 다른 문화에 대해 편견을 갖고 차별하는 것이에요.
편견과 차별을 받으면 엄청 상처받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아까 그 친구도 반대로 할머니께서 공부는 안 하고 철없이 연예인만 좋아한다고 편견을 가지고 차별하셨다면 속상했겠죠? 이렇게 편견과 차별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사람들이 어울려 살아가는데 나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는 편견을 갖거나 차별을 해서는 안 돼요.
네.